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장들 하시느냐고 바쁘시죠? 날씨가 추워진다네요. 약간 지금도 쌀쌀해지고 있는 느낌입니다. 저희가 오늘 판매 영상 올리는 날인데요. 예쁜 다육이를 세트로 묶어봤어요. 1번 세트, 2번 세트 이렇게 묶어봤거든요. 가성비 좋은 다육을 착한 가격에 올렸으니까 찬찬히 보시고 문자로 주문 주세요. 1번 세트입니다. 요거 이름표 전부 다 달아드릴 거고요. 종자포트에 있는 작은 아이들이지만 짱짱하게 묵었어요. 사이즈도 작기는 한데 품종도 괜찮은 아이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찬찬히 보세요. 하나씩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 요게 지금 20개 들어가 있거든요. 요거 배송비 포함해서 1번 세트 3만원에 드릴 거예요. 제가 하나씩 이름 알려드릴게요. 핑크 스팟이고요. 미싱류 묵은둥이에요. 요거 라자가, 폴샤이, 아이시 그린. 그 다음에 요게 아모르입니다. 요게 아모르 파티. 아, 요거 아모르 아니고 저기네. 플로리디티. 플로리디티, 아모르 파티. 요것도 빅토리. 요건 뮬란인데 요게 짝 목대가 있어요. 사이즈는 크진 않아도 멀로 들어가 있고요. 요게 아이시 그린, 크림티. 요건 금영이라는 아이인데요. 꽃이 햇빛 있을 때 이렇게 폈다가 졌다 해요. 근데 요거 식물 사이트 들어가시면 1두에 5,000원, 2두 보통 10,000원에 올라가 있는데요. 요것도 들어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꽃이 진 아이가 갈 수도 있고 아직 안 핀 아이가 갈 수도 있고 그래요. 요거 금영 들어가 있고요. 창 하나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요거를 제가 립스틱인데 요거를 넣어 놓은 거예요. 근데 더 예쁜 창이 갈 수도 있고 빨갛고 예쁜 창이 갈 수도 있고, 일단 요 SP로 그냥 창 하나씩 넣어 드릴 거예요. 예쁜 걸로 골라서. 요거는 나나오꾸민인데 요게 다 작아도 애들이 짱짱해요. 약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목대가 굵습니다. 나나오꾸민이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핑크플로라, 레드콘, TM. 그 다음에 요거는 치와와 금무지예요. 금에서 번식한 치와와. 요건 잘 잎꽂이 하시면 금도 나올 수 있어요. 여기 나피네. 이렇게 가시고 20종, 20종 배송비 포함 3만원이에요. 요게 1번 세트입니다. 2번 세트 소개시켜 드릴게요.
2번 세트입니다. 2번 세트는 삽목판이 큰 사이즈고요. 이렇게 옆에 보시면 1번 세트는 삽목판이 작은 사이즈예요. 하나씩 요것도 이름표 전부 달아 드릴 건데요. 요거는 배송비 포함 5만원에 드릴 거예요. 사이즈 대충 가능 가시죠? 요거는 테슬라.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테슬라. 얼굴이 조금 많고 적긴 하겠지만 일단 테슬라. 요 정도면 다 10,000원 넘어가는 거 아시죠? 요거는 실루엣 얼큰입니다. 제 사이즈 손으로 이렇게 보시면 대충 가늠 오실 거예요. 이게 지지대로 보셔도 사이즈 큰 실루엣이고요. 요거 올리비아입니다. 이름 다 적어 드릴 거고요. 요거 노랗게 물들면 너무 예쁜 온슬로우. 요거는 벤바디스 금이에요. 여기 자구 달려 있는데 저희 요거 6,000원씩 판매하거든요. 보면 이거 묵둥이에요. 밑에 목대 굉장히 굵은 벤바디스 금 들어가 있고요. 멀로 사이즈 크고 좋습니다. 기본 3도로 드릴 거고요. 멀로도 사이즈 크고 좋아요. 멀로 들어가 있고요. 요거 지난 영상에 저희 7,000원씩 판매했던 나나오꾸미니 들어가 있고요. 느노아르입니다. 저희 10,000원씩 판매하는 느노아르 들어가 있고요. 파랑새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타이니버거. 그 다음에 홍등, 네드탄 군생. 지금 약준 자국이라 이렇게 얼룩얼룩한데 네드탄 군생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제가 가능하면 겨울이라 포트채 보내드릴 건데 분갈이하기 힘드신 언니들은 요런 아이들은 봄까지 그냥 두셔도 돼요. 요렇게 해가지고 요 아이는 배송비 포함 5만원. 그러면 요게 개당 한 3,800원 꼴 돼요. 배송비 빼고 그 정도 되니까 요거는 2번 세트입니다. 2번 세트. 요거 마음에 드시는 번호 주문 주시고요. 두 세트 하셔도 할인은 없어요. 요게 뭐 남고 드리는 게 아니고 특별하게 드리는 거니까 1번 필요하시면 1번 하시고 2번 두 개 하셔도 괜찮아요. 포장은 따로따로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2번 세트 배송비 포함 5만원. 요거는 1번 세트 배송비 포함 3만원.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보시고 필요하신 언니들 문자로 주문 주시고요. 지난 영상에 저희 명품 배합토도 올라가 있으니까 품질 좋고 가격 착한 명품 배합토도 많이 많이 주문 주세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날 보내세요.